할머니, 여기 우리 엄마 냄새가 나요.
아이 입에서 그 말이 떨어지는 순간 끓어넘치던 국밥솥 위의 김이 제 눈앞에서 그대로 얼어붙는 것 같았습니다. 여섯 살쯤 되어 보이는 여자아이가 가게 한가운데 서서 제 낡은 앞치마 자락을 꼭 쥔 채 저를 올려다보고 있었어요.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그날 저는 아직 몰랐습니다. 이 아이 한마디 때문에 제가 제 가게를 스스로 부숴달라고 말하게 될 줄은요. 사연 시작 전에 지금 어디에서 이 영상을 듣고 계신지 댓글로 한 줄 남겨주세요. 당신이 남긴 그 한 줄이 어딘가 또 다른 어머님, 아버님의 마음에 작은 위로가 되어갈지 모릅니다. 이야기가 끝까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 예순여섯 국밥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올해 예순여섯, 서울 변두리 재래시장 골목에서 엄마손 소고기 국밥이라는 작은 가게를 서른 해 넘게 지켜온 사람입니다. 사람들은 절 그냥 사장님 아니면 국밥 할머니라고 부릅니다. 새벽 다섯 시면 시장 골목이 아직 캄캄한데도 제 가게 안에서는 이미 국이 끓기 시작합니다. 퍽퍽한 사골뼈, 핏물 뺀 양지머리, 파랑 마늘을 한 움큼 집어넣고 한번 끓어오를 때마다 거품을 걷어내다 보면 국물 위로 하얀 기둥 같은 김이 서요. 손가락 마디마디는 이미 다 굽었고 무거운 솥 들다 망가진 어깨는 요즘 따라 더 쑤십니다. 그래도 저는 이 가게를 제 마지막 직장이라 생각하며 버텼습니다. 남편은 오래전에 세상을 떠났고 외동딸 하나 있던 애는 벌써 십오 년 전 비오는 날 교통사고로 저보다 먼저 하늘로 갔습니다. 처음 몇 해는 정신이 반쯤 나간 사람처럼 살았습니다. 식탁에 밥상을 두 개 차려놓고 한 그릇은 딸 것이라고 놓아두고 새벽마다 가게 문을 열 때마다 지선아 출근하자 혼자 중얼거리곤 했죠. 어느 순간부터는 이렇게 생각하게 되더군요. 그래, 나는 이제 내 딸 대신 사람들이 밥 비워가는 뒷모습이나 보다가 가는 거지. 그렇게 체념하듯 살던 어느 겨울, 제 인생이 엉망으로 뒤집히는 날이 찾아왔습니다. 그날도 살을 애는 찬바람이 시장 골목을 후려치던 날이었습니다. 점심 손님이 한참 밀려 들어오던 시간, 가게 문이 살짝 열리더니 조그만 고개 하나가 쭈삣 나와 안을 훔쳐봤습니다. 목도리를 턱까지 칭칭 감고 볼은 빨갛게 얼어있는 여자아이. 뒤에서는 검은 코트 차림의 남자가 전화를 받으며 아이를 어르고 있었어요. 아이가 두리번거리다가 조심스럽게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저기 할머니, 여기 국밥집이에요? 그럼 국밥집이지. 추운데 얼른 안으로 들어와. 안쪽 따뜻한 자리를 가리켜주는데 아이 코끝이 실룩거리더니 그 자리에 꽝 멈춰 서버렸습니다. 그리고 제 앞치마를 꼭 잡은 채 아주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할머니, 여기 우리 엄마 냄새가 나요. 순간 제 손에서 국자가 미끄러질 뻔했습니다. 뼈국 끓는 냄새, 볶은 김치 냄새, 불판에서 살짝 그을린 양지 냄새. 서른 해 동안 제 몸에 배어버린 이 냄새를 누군가는 그냥 시장 냄새라고 부르는데 이 아이는 그걸 엄마 냄새라고 불렀습니다. 왜인지 가슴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그래, 네 엄마도 혹시 이런 냄새 나는 데서 평생 살다 갔을까? 그때 밖에서 전화를 하던 남자가 황급히 들어왔습니다. 은채야, 여기까지 혼자 들어오면 어떡해? 할아버지가 위험하다고 했잖아. 말투와 구두, 코트 하나까지 다른 세상 사람이구나 싶었습니다. 남자가 저에게 허리 숙여 인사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어르신. 애가 요즘 밥을 잘 안 먹어서 뭐라도 먹여보려고요. 그냥 차 타고 지나가다가 갑자기 국물 냄새 난다고 여기 들어가 보자고 해서. 그 말에서 제 귀에 탁 걸리는 단어는 하나였습니다. 밥을 잘 안 먹어서. 저는 그게 어떤 마음인지 어느 부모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잘 찾아왔네요. 일단 앉혀요. 제가 제일 좋은 국물 떠드릴게요. 저는 가장 위쪽 깨끗한 국물만 골라 살코기를 조금 더 얹어서 아이가 앉은 자리 앞에 놓았습니다. 김이 훅 아이가 앉은 얼굴로 올라가더니 눈썹을 살포시 적셨습니다. 은채라는 아이가 국밥을 한참 바라보다가 숟가락을 들어 조심히 떠넣었습니다. 입술이 뜨거워 움찔하더니 혀끝으로 국물을 굴려서 삼키고 한동안 가만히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주 조용히 두 글자를 꺼냈습니다. 맛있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도 모르게 가슴이 턱 막혔습니다. 아이 아버지 눈가에 금세 물기가 맺혔습니다. 나중에야 들은 이야기지만 아이 엄마는 이 년 전 암으로 세상을 떠났고 그 이후로 은채는 밥다운 밥을 제대로 먹어본 적이 거의 없었다고 합니다. 우리 집 국밥이 누군가에겐 처음 먹는 밥이 될 수도 있구나. 그때 저는 몰랐습니다. 이 작은 손님이 제 딸의 흔적을 쥔 채 제 앞에 찾아온 것이라는 걸요. 그날 이후로 은채는 일주일에 두세 번씩 가게에 찾아왔습니다. 때론 아버지와 함께, 때론 운전기사 아저씨와 함께 국밥 할머니, 오늘은 저 혼자 왔어요. 아이의 밝은 목소리가 들릴 때마다 시장 골목 바람도 조금은 덜 차갑게 느껴졌습니다. 은채는 국밥을 먹으며 이야기를 참 많이 했습니다. 엄마도 국밥 좋아했어요. 엄마가 살아있을 때 병원에서 몰래 나와서 여기 같은 냄새 나는데 엄마가 보고 싶다고 했어요. 저는 웃는 척 했지만 속으로는 마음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그래, 지선이도 그랬는데 제 딸 지선이는 어릴 때부터 늘 이 국밥 냄새를 맡으며 컸습니다. 학원 다녀오면 가게 한쪽 구석에 앉아서 김서린 안경을 벗다 씌며 책을 읽던 아이. 엄마, 나 나중에 돈 많이 벌어서 이거보다 더 좋은 가게 내줄게. 에어컨 빵빵하고 의자도 푹신한 걸로. 말은 그렇게 하면서 새벽마다 저를 깨워 가게 문 열러 같이 나오던 딸이었습니다. 스물세 살이 되던 해 빗길에서 신호위반 트럭이 달려와 그 자리에서 지선을 데려갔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사람들한테 딸 이야기를 잘 안 꺼냅니다. 그런데 이 아이 앞에서는 이상하게 말이 나왔습니다. 나도 딸이 하나 있었어. 내 딸도 국밥 좋아했거든. 너처럼. 은채가 눈을 동그랗게 떴습니다. 할머니 딸이요? 응, 지선이라고. 지금은 하늘나라 갔지. 은채는 국밥 그릇을 꼭 끌어안았습니다. 그리고 아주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그럼 우리 서로 비밀 하나씩 있는 거네요. 비밀? 저도요. 엄마 하늘나라 간 거 아빠 말고는 아무한테도 말 안 했거든요. 할머니도 비밀이 있잖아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가슴 어딘가가 풀썩 주저앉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래, 저 애는 엄마를 잃었고 나는 딸을 잃었지. 그날 이후로 우리는 묘한 약속이 생겼습니다. 우리 둘만 아는 비밀. 알았지? 은채가 그렇게 말하며 작은 새끼손가락을 내밀었고 저는 주름진 손을 억지로 뻗어 그 손가락을 꼭 걸었습니다. 그때 저는 또 한 가지를 몰랐습니다. 이 아이의 성이 내 딸이 생전에 자랑하던 그 남자의 성이라는 걸요. 겨울이 절정에 다다르던 어느 날 점심 손님이 빠져나가고 설거지를 하던 중이었습니다. 가게 문이 덜컥 열리더니 정장을 입은 남자 둘이 들어왔습니다. 사장님, 잠깐 이야기 좀 나누고 싶습니다. 명함을 내밀었습니다. 세강건설 재개발 사업본부. 가슴이 싸늘해졌습니다. 재개발이요? 네. 이 일대 전부 재개발 구역으로 지정됐습니다. 시장 건물들은 상가주택으로 새로 올라갈 예정이고요. 여기 가게도 철거 대상입니다. 아니, 그럼 저는 임대니까 사장님은 권리금 정리하시면 됩니다. 보상 절차는 차차 안내드릴 거고요.
다만 내년 봄까지는 정리 좀 해주셔야 해요. 말은 길었지만 제 귀에는 딱 한 문장만 박혔습니다. 봄까지 가게 비우세요. 서른 해 동안 제 삶 전체였던 이 가게를 봄까지 비우라니요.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안 돼요? 딸 이름 걸고 지은 가게라 어디로 가야 할지. 직원 하나가 어깨를 으쓱하며 말했습니다. 저희도 위에서 시키는 대로 하는 겁니다. 사장님, 이해 좀 해주세요. 그렇게 말하고 서류 한 장만 툭 던져두고 그들은 가게를 나갔습니다. 자진 퇴거 동의서 종이 한 장이 사람 심장을 그렇게 쉽게 찢을 수 있더군요. 그날 밤 가게 문을 닫고 나서 국밥솥 앞에 주저앉아 한참을 울었습니다. 지선아, 내가 좋아하던 이 냄새, 엄마가 지켜주지도 못하게 생겼다. 그리고 머릿속을 스친 얼굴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은채, 이 아이, 엄마 냄새 맡으러 어디로 오라고 하지? 그 즈음부터였을 겁니다. 은채 아버지가 조금씩 자주 가게에 나타나기 시작한 건 재개발 통보를 받은 지 일주일쯤 지났을까요? 점심 장사가 끝나갈 무렵 가게 문이 조용히 열렸습니다. 멀끔한 회색 코트에 단정한 안경을 쓴 남자 하나가 들어왔습니다. 익숙한 얼굴이었어요. 은채 아버지였습니다. 사장님, 오늘은 제가 혼자 왔습니다. 아이랑 같이 안 왔네요? 학교 갔죠. 조금 있으면 데리러 갈 겁니다. 그 전에 그는 잠시 말을 고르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내가 살아있을 때 여기 국밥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순간 제 손에 힘이 들어갔습니다. 아내요? 예, 제 아내가 서울 처음 올라왔을 때 처음 일하던 곳이 이 근처 시장이었다고 합니다. 그때 배고플 때마다 들러서 국밥 먹던 집이 있었다고, 언젠가 돈 벌면 우리 애기 데리고 그 국밥집 꼭 다시 가보고 싶다. 늘 그러더군요. 저는 그냥 옛 추억 이야기인 줄만 알았습니다. 그 말에 제 입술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시장, 국밥집, 나이 어린 여자의 머릿속에서 오래 묻어둔 이름이 슬그머니 고개를 들었습니다. 저기, 혹시 아내분 성함이. 말을 다 끝내기도 전에 그가 먼저 말했습니다. 윤지선입니다. 혹시 사장님 아내를 기억하십니까? 세상이 정지한 것 같았습니다. 솥뚜껑에서 국물 넘치는 소리만 귀에서 멀게 들려왔습니다. 제 입에서 힘없이 말이 나왔습니다. 지선이는 내 딸입니다. 남자의 숟가락이 허공에서 멈춰섰습니다. 예, 여기서 여덟 살 때부터 쭉 도와주던 애, 어디 가서든 우리 엄마 국밥이 제일 맛있다고 자랑만 하던 애, 그 애가 윤지선이에요. 내 딸. 남자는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장모님이셨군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그동안 참아왔던 눈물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렇구나. 이 사람은 내 딸이 사랑했던 그 남자고 은채는 내 손녀였구나. 숨이 막혀 잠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저는 단순히 하늘이 딸 대신 손녀를 내게 보내줬구나, 그렇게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며칠 뒤 포크레인과 단속반이 시장 골목으로 들어오던 날 저는 깨닫게 됩니다. 하늘은 그것보다 더 큰 숙제를 제게 보내고 있었다는 걸요. 재개발 이야기가 나온 뒤 한 달쯤 지났을까요? 그날 오전 시장 골목이 유난히 소란스러웠습니다. 밖을 내다보니 노란 포크레인이 줄지어 들어오고 구청 조끼 입은 사람들, 건설사 모자 쓴 사람들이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잠시 후 누군가 우리 가게 문에 빨간 스티커를 붙였습니다. 철거 예정 세강구청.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저기요, 잠깐만요. 저는 앞치마만 턱 얹은 채 문 밖으로 뛰어나갔습니다. 여긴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안 될까요? 여기 엄마 냄새 맡으러 오는 애가 있어요. 조금만. 구청 직원이 피곤한 표정으로 저를 올려다봤습니다. 어르신, 저희도 일이에요. 위에서 이미 승인 난 겁니다. 다른 데 자리를 알아보시는 게. 그때였습니다. 뒤에서 아주 작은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할머니. 고개를 돌리니 은채가 서 있었습니다. 학교에서 돌아온 듯 가방도 제대로 내려놓지 않고 헐레벌떡 달려왔어요. 여기 부수면 안 돼요. 여기 부수면 저 엄마 냄새 못 맡잖아요. 조그만 아이가 스티커 붙은 문 앞에서 두 팔을 벌렸습니다. 은채야, 위험해. 뒤로 가 있어. 제가 아이를 끌어안는데 포크레인 소리가 더욱 커졌습니다. 순간 주변이 살짝 조용해졌습니다. 누군가 낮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어요. 다 멈춥시다. 사람들이 일제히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곳에는 말끔한 정장 차림으로 서 있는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세강건설 회장 최강민, 은채 아버지였습니다. 직원들이 허둥지둥 다가왔습니다. 회장님, 여기까지 오시면 추워서 어떡해. 철거 일정은 전부 다시 잡으세요. 예.
회장님, 그런데 여기가 핵심 라인이라. 그때 강민 씨가 저와 은채를 번갈아 보며 말했습니다. 이 집은 제 아내가 가장 사랑하던 국밥집입니다. 그리고 제 딸이 겨우 밥을 다시 먹기 시작한 곳입니다. 이 골목 어디를 부숴도 여기는 안 됩니다. 구청 직원이 당황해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신고까지. 구청 담당자 연락처 주십시오. 제가 직접 말씀드리겠습니다. 법적, 금전적 문제는 우리 회사가 다 책임지겠습니다. 순간 일하던 사람들 사이에서 웅성거림이 일었습니다. 진짜 회장 맞아? 미쳤나 봐. 지금 라인까지 바꾸겠대. 그 와중에도 은채는 제 앞치마를 꼭 붙잡고 떨고 있었습니다. 할머니, 우리 집 안 없어지는 거죠? 저는 그 작은 머리를 쓰다듬으며 애써 웃어 보였습니다. 그래, 할머니가 지켜볼게. 그때 강민 씨가 제게 다가와 허리를 깊게 숙였습니다. 어머님, 이제야 인사드립니다. 저 너무 늦게 왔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재개발하는 회사 회장이 무슨 어머님이냐고 쏘아붙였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 순간 이상하게도 제 입에서는 이런 말이 먼저 나왔습니다. 고생 많았어요. 내 혼자 키우느라. 말을 하고 나서 나도 모르게 놀랐습니다. 그래, 이 사람도 지선이 없이 싱글 아버지로 살았을 테지. 그날 포크레인은 시장 골목 다른 가게들만 부수고 우리 집 앞에서는 한 번도 비 소리를 내지 못한 채 돌아서 나갔습니다. 그리고 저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부터 진짜 싸움이 시작이라는 걸요. 재개발이 중단된 대신 제 앞에는 새로운 문제가 놓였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이 가게를 어떻게 해야 하지? 이대로 허름한 채 남겨둘 수도 없고 그렇다고 새로운 빚을 내어 혼자 업자들을 부르자니 몸도 돈도 마음도 모두 부족했습니다. 그때 강민 씨가 꺼낸 한 가지 제안이 제 인생 마지막 장을 완전히 바꿔놓게 됩니다. 며칠 후 강민 씨가 서류 봉투 하나를 들고 가게로 찾아왔습니다. 손님들 다 돌아간 늦은 오후, 우리는 국밥집 한가운데 앉아 마주보고 있었습니다. 어머님, 부탁 하나 드려도 될까요? 재개발 또 돌린다고 하면 안 들어줘요. 제가 먼저 선을 그자 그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닙니다. 오히려 저희 쪽이 부숴달라고 부탁드리는 쪽입니다. 뭐라고요? 그는 봉투에서 도면 도 몇 장을 꺼내며 말했습니다. 이 가게 지선이 이름으로 다시 짓고 싶습니다. 무료 급식도 하고 장학금도 주고 아이들 공부방도 만들 수 있는 공간으로요. 이 골목에서 어머님이 평생 끓여온 국밥 냄새가 계속 나도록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서류에는 굵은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윤지선 기념, 작은 국밥 도서관 및 장학재단 설립안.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 왜, 왜 딸 이름을? 아내가 생전에 늘 그랬습니다. 나 돈 많이 벌면 엄마랑 같이 공짜 국밥 나눠주는 날 만들 거야. 그가 웃으며 말을 이었습니다. 저는 그때 그걸 농담인 줄 알았습니다. 근데 은채가 여기 와서 밥을 먹기 시작하고 나니까 이제야 알겠더군요. 아내가 말한 그날을 지금이라도 만들어야 한다는 걸요. 저는 한참을 서류만 바라보다가 조용히 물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한다는 겁니까? 한 번만 어머님이 먼저 말씀해 주십시오. 이 가게 지선을 위해 새로 지어보자고요. 포크레인 앞에서처럼 뺏기는 철거가 아니라 우리가 선택하는 새 출발이 되게 해주십시오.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 깊은 곳에서 숨겨두었던 딸의 목소리가 들려오는 것 같았습니다. 엄마, 나 나중에 돈 벌면 이 가게 더 크게 만들어줄게. 그때 저는 한숨을 크게 내쉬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요. 그럼 한 번만 부숩시다. 강민 씨 눈이 동그래졌습니다. 정말요? 이 허름한 벽이랑 낡은 간판이랑 기다란 의자들, 지선이 이름 달고 다시 태어나게 한번 해봅시다. 대신 하나만 약속해줘요. 말씀하십시오. 여기서 밥 먹는 애들은 지선이 친구라고 생각해달라. 그리고 은채는 내 손녀라고 생각해달라. 그 말에 그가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네, 어머님. 그날 밤 가게 문을 닫고 돌아가는 길에 저는 국밥솥을 쓰다듬으며 속삭였습니다. 지선아, 엄마가 내 가게 한번 제대로 만들어 볼게. 너처럼 엄마 없는 애들 여기서 마음껏 먹고 가게 해줄게. 그 후로 몇 달 동안 가게는 공사판이 되었습니다. 간판을 떼어내고 낡은 벽지를 뜯고 세월 먹은 기둥들을 드러내는 동안 저는 한쪽에서 조용히 서서 그 광경을 지켜봤습니다. 지선아, 맞지? 이렇게까지 난장판을 만들어놔야 새로 짓는단다. 한켠에서는 은채가 공사장을 기웃거리며 묻곤 했습니다. 할머니, 우리 집 왜 부숴요? 더 예쁘게 만들려고, 넓게 만들어서 너 말고도 많은 애들이 와서 밥 먹게 하려고. 정말요? 그럼 저는 여기서 계속 엄마 냄새 맡을 수 있어요? 그 질문에 저는 웃으며 아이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그럼 이제는 내 엄마 냄새 맡는 애들이 한둘이 아니게 될 거야. 공사는 생각보다 오래 걸렸습니다. 그 사이에도 장례식장, 병원, 구청, 은행, 강민 씨가 서류 들고 뛰어다니는 모습이 귀뜸처럼 들려왔습니다. 어머님, 장학재단 허가 났습니다. 어머님, 식자재 후원 계약 체결했습니다. 밤마다 서재에서 등불 켜고 뭔가를 쓰는 그의 사진을 보면서 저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 사람도 지선이를 지켜주지 못한 죄책감으로 이렇게 뛰어다니는구나. 그러니 저라고 가만히 있을 수는 없었죠. 저는 그동안 모아둔 푼돈을 털어 가게 한쪽에는 작은 책장을 만들었습니다. 지선이가 생전에 읽던 헌책들도 몇 권 모았습니다. 우리 지선이가 좋아하던 책들이야. 이제는 다른 애들이 빌려다 읽겠지. 드디어 새 간판이 걸리던 날이 왔습니다. 하얀 간판 위에 진한 갈색 글씨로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윤지선 작은 국밥 도서관. 국밥도 팔고 책도 나눠주고 장학금도 주는 곳. 미안한 마음이 조금은 덜해지는 이름이었습니다. 재개장 첫날 가게 앞에는 시장 사람들과 동네 아이들이 길게 줄을 섰습니다. 오늘은 국밥 공짜입니다. 제가 목소리를 크게 내니 사람들이 놀란 눈으로 저를 바라봤습니다. 정말이요, 사장님? 이 비싼 소고기 국밥을? 예. 대신 조건이 하나 있어요. 사람들이 웅성거렸습니다. 배고파 본 적 있는 사람, 마음이 배고파 본 적 있는 사람, 그리고 옛날 엄마 밥이 그리운 사람만 오셔서 드세요. 순간 여기저기서 웃음이 터졌습니다. 그럼 다 먹어도 되겠네. 사장님, 그럼 난 세 그릇도 되겠네. 그날 남루한 옷 입은 어르신도 학원 가기 전인 학생도 지나가던 택배기사도 각자 사연을 안고 국밥을 먹고 갔습니다. 가장 먼저 줄을 선 건 은채였습니다. 할머니, 저 오늘 일 번 손님이에요? 그럼 너는 늘 일 번 손님이지. 아이 앞에 놋그릇을 놓아주자 은채는 국밥을 한 입 먹고 눈을 동그랗게 떴습니다. 음, 예전보다 맛있어요. 왜? 여기는 이제 엄마 냄새 말고도 사람들 냄새가 많이 나요. 그 말이 이상하게 귀에 오래 남았습니다. 그날 오후 우리는 첫 번째 장학생도 뽑았습니다. 장학금 대상 중 마지막 한 명은 제가 직접 선택했습니다. 낡은 운동화 신고 다니던 시장 청년 하나였습니다. 새벽에는 상자 나르고 낮에는 편의점에서 일하면서 야간 대학에 다니는 아이라고 했습니다. 국밥집에서 주는 장학금이라니 느낌이 이상하네요, 사장님. 그냥 밥값 좀 미리 받았다고 생각해요. 공부 잘해서 다른 애들 밥 먹여주면 그만이에요. 그날 밤 가게 간판 불을 끄고 돌아가는 길에 저는 하늘을 한번 올려다봤습니다. 지선아, 보고 있지? 내 이름 걸고 밥 먹는 애들이 벌써 이렇게 많다. 어느 늦은 밤 가게 정리가 끝나고 집에 들어갔을 때였습니다. 은채가 제가 빌려준 헌 상자를 뒤적거리다가 사진 한 장을 꺼내 들고 있었습니다. 꽃집 앞에서 찍은 듯 앞치마를 두른 스무 살 여자아이 하나가 화사하게 웃고 있는 사진이었습니다. 할머니, 이 사람 누구예요? 잠시 숨이 막혔습니다. 우리 지선이야. 내 엄마 젊었을 때 모습이랑 좀 닮았지? 은채가 사진을 뚫어져라 보더니 눈동자가 떨렸습니다. 진짜 엄마 같아요. 그리고 조용히 사진을 안고 속삭였습니다. 엄마, 여기 있었어요? 그 모습을 보며 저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지선아, 너는 하늘에서 이해 좀 봐줘야겠다. 엄마 냄새 맡으러 국밥집까지 찾아오는 기특한 손녀야. 그날 밤 은채는 사진을 품에 안고 잠들었고 저는 그 옆에서 한참 동안 아이 머리를 쓰다듬으며 앉아 있었습니다. 시간이 조금 더 흘러 강민 씨는 제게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어머님, 솔직히 말하면 처음에는 재개발 무산된 게 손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알겠습니다. 돈으로는 애가 밥 먹는 모습을 살 수 없다는 거요. 저는 그에게 말했습니다. 나도 마찬가지야. 가난이 싫어서 딸을 쥐어짜듯 키웠어. 공부해라, 돈 벌어라, 가게 이어받아라. 근데 정작 그 애가 진짜 원하던 건 이 국밥 냄새 맡으며 엄마랑 밥 먹는 거였겠지. 우리는 셋 다 각자의 죄책감을 안고 살았습니다. 딸을 지켜주지 못한 엄마, 아내를 지켜주지 못한 남편, 엄마를 잃은 아이. 그 죄책감이 어느 날 국밥 한 그릇 위에서 조금씩, 아주 조금씩 김처럼 사라져가는 걸 우리는 함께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어디선가 듣고 계신 어머님, 아버님, 혹시 당신 마음에도 문득 떠올리면 목이 메이는 얼굴이 하나쯤 있으신가요? 그때 그렇게 하지 말걸, 한 번만 더 안아줄걸, 아무리 되돌려도 돌아오지 않는 시간 때문에 잠 못 이루는 밤이 있으신가요? 저는 오늘 국밥을 끓이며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망쳐버렸다고 믿는 인생에도 생각보다 많은 국물이 남아있다. 그 국물을 누군가와 나누기 시작하는 순간 조금은 덜 미안해질지도 모릅니다. 저는 올해 예순여섯, 딸을 먼저 보내고 나서야 비로소 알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누군가에게 따뜻한 한 그릇이 되어줄 수 있다면 그 인생은 아직 끝난 게 아니다. 오늘 이야기가 당신 마음에 조금이라도 따뜻한 김처럼 퍼져나갔다면 앞으로도 당신의 나날에 국밥 같은 위로를 끓여드릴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디서 듣고 계신지, 지금 당신의 날씨는 어떤지 댓글에 남겨주세요. 당신의 오늘을 늘 응원합니다. 인생 국밥처럼 다시 끓이면 됩니다.